잠깐 얘기했는데요. 이인규 전 대검찰청 중앙수사본부장의 입장문입니다. 교민들이 아마 이인규 전 중수부장을 보고 인터넷에 막 제보도 하고 뭐 그랬던 것 같습니다.
예, 며칠 전에 이제 모 언론사에 그 이인규 전 중수부장의 근황이 보도가 됐었어요. 그러니까 뭐 식당에 와가지고 식사를 하는 장면, 그 다음에 이인규 부장이 타고 다닌 차량 같은 것이 이제 사진으로 찍혀가지고 이렇게 보도가 됐었는데요.
예.
그 뒤에 이제 조금 조금 이인규 부장 관련된 얘기들이 조금씩 보도되기도 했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이제 그 노무현 전 대통령의 논두렁 시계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이인규 전 중수부장은 이거는 내 작품이 아니다. 이거는 원세훈 전 국정원장 작품이다라고 계속 주장을 해왔어요. 오늘 언론에 보낸 입장문에도 같은 내용이 반복되어 있습니다.
예.
이렇게 원세훈 전 국정원장이 노무현 전 대통령을 불구속 기소를 하되 다만 망신을 좀 줘야겠다. 그 망신 주는 소재로는 이 논두렁 시계가 가장 좋겠다 라고 제안을 했다는 겁니다. 하지만 당시 그 잠깐 헷갈리네요. 이인규 전 중수부장과 임채진 검찰총장은 그 제안을 거부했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원세훈 전 그 국정원장이 뭐 KBS라든지 뭐 SBS라든지 조선일보를 통해 가지고 보도가 나가게끔 이렇게 의도적으로 이렇게 조작을 했다. 언론을 조작했다. 뭐 이런 주장을 한 내용이죠.
예. 근데 뭐 아까 박범계 의원도 얘기했습니다만 국정원만의 단독 작품은 아니고 국정원과 검찰 합작품이 아니냐 이렇게 보는 시각이 많거든요.
네.
그건 이런 것 같아요. 일단은 피아제, 당시에 이제 피아제 시계인데 피아제 시계를 갖고 왔더니 권양숙 여사가 우리는 그런 거 필요 없다.
피아제 시계죠. 예.
어떻게 하냐. 논두렁에 버리든 말든 알아서 해라.
네.
이렇게 했는데 <laughs> 그걸 마치
예.
맞습니다.
논두렁에 버린 것,
예.
예, 버린 것처럼 숨겨놓은 거죠.
숨겨놓은 것으로 은닉한 것처럼 한 거죠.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이 사단이 발생했는데 당시로 돌아가 보면 검찰이 소위 말하는 빨대를 통해서 언론 플레이를 굉장히 많이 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그렇게 많이 해놓고는 이 논두렁 시계만 국정원이 했을 리가 있겠느냐? 이렇게 해서 합작품 얘기가 나오는 것 같아요.
아니, 일단 기본적으로 생각을 할 때 수사는 누가 해요?
예. 검찰이 하죠.
검찰에서 하잖아요. 근데 국정원이 알고 있잖아요. 그 내용을. 그 내용을 그래서 언론에 흘리자고 하는 거라면 애시당초 양자 사이에 그 관련된 정보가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었다는 거는 충분히 뭐 짐작을 할 수 있는 거죠.
예.
그러면 그 상황에서 갑자기 이것만 유독 다른 거 다 빼고 요것만 국정원의 단독 작품이다라고 하기에는 좀 신빙성이 떨어지고, 그 당시에 이제 그 보도를 했던 SBS 기자도 검찰 쪽에서 받았다라는 취지로 진술을 했단 말이에요.
예.
근데 그게 어떤 검사인지 <laughs> 얘기가 나오진 않았습니다만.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사실 지금 저는 좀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갑자기 뜬금없이 지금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왜냐하면 지금 분위기 아시겠지만 사법농단 수사해야죠, 검찰이.
예.
뭐 드루킹이야 특검에서 하지만 또 삼성 노조 와해 공작 관련 사건도 해야죠. 거기다가 또 최근에 검경 수사권 조정 문제 있죠. 사람들의 관심은 다 거기에 쏠려 있거든요. 지금 다 잊어먹었어요, 약간. 잊어먹었다가 다시 아 맞다, 이것도 조사해야 되는 거 아니야라는 얘기가 나오는 상황인데, 제 개인적인 추측으로는 아마도 조금 전에 그 장영진 기자 말했던 것처럼 며칠 전에 갑자기 또 뜬금없이 이인규 전 중수부장의 근황이 나오면서 조사를 피하기 위해서 미국으로 도피한 게 아니냐 뭐 이런 얘기가 나왔어요.
예, 예.
그러니까 결국은 나 도망간 거 아니거든요. 그거 내 작품 아니거든요. 근데 그런 취지로 얘기를 한 게 아닌가. 근데 저는 이게 긁어부스럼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다칠 사람이 많다는 뭘 의미할까요?
글쎄, 다칠 사람이 많다는 얘기는 아까 우리 백성문 변호사님께서 잠시 말씀해 주셨습니다만 그 당시에 모르겠습니다. 이 건에 관해서는 국정원에서 먼저 기획을 했는지 모르겠으나 그 전에 있었던 그 밖에 다른 보도들은 국정원이 먼저 했는지 검찰이 먼저 했는지 청와대가 먼저 했는지 알 수 없는 그런 내용들이 너무나도 많았습니다.
예.
특히 당시에는 언론도 전혀 자유로울 수 없는 것이 그 흘려주는 대로 족족 받아 썼거든요. 그리고 마치 그 검찰이 수사하고 있는 것, 의심 품고 있는 것이 사실인 것처럼 보도를 했었던 게 맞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아무도 자유로울 수 없는 부분입니다. 그렇다고 본다면 사실 이런 보도가 나온다는 것 자체가 뭐냐. 사실은 언론뿐만 아니라 국정원, 당시 청와대, 그 검찰 여기에 관련된 사람이 워낙 많다. 그리고 그 사람들이 지금 한 자리씩 하고 있다. 뭐 이런 의도가 아니겠느냐.
아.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밝히면 다칠 사람이 많다. 옛날 장세동 씨 발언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누군지.
<laughs> 폭탄 발언. 예.
그러니까요.
그러면 노무현 전 대통령 측은 어떤 입장인가요? 좀 불쾌하게 생각한다 이런 얘기도 들리던데.
그러니까 노무현 전 대통령 측, 그러니까 오늘 저 노무현 재단에 제가 몇 차례 연락을 드려서 그 입장을 좀 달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입장 낼 단계가 아니다. 일단은 참고 있겠다라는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대신에 이제 다른 경로를 통해서 확인해 본 바로는 그렇습니다. 이인규 전 중수부장이 교묘하게 그 당시 진술을 편집해서 지금 내보내고 있다라는 주장이에요. 그러니까 그 당시 그 권양숙 여사께서는 그랬다는 거예요. 피해자 시계를 가져오니까 이걸 돌려보내면서 이거를 뭐 버리든지 알아서 하세요라고 했는데 버리든지 알아서 해서 하세요. 이 부분만 딱 잘라서 지금 반복해서 사용을 하고 있다. 이거는 정말 의도적으로 노무현 전 대통령을 그 비방하고 명예를 훼손하기 위한 행동이 아니라면은 그런 의도가 아니라면 이런 행동을 할 수가 없다. 이런 말씀도 하고 계시거든요. 근데 제가 볼 때 역시 그런 의도가 다분히 깔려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인규 중수부장 뒤에 또 다른 뭐 세력이 있지 않느냐 이런 의심도 가능한 것 같습니다.
그럼 이인규 씨 이런 입장문에 대해서 검찰은 어떤 입장을 보이고 있죠?
사실 지금 검찰은 제가 그때 아까 잠깐 언급했던 것처럼 좀 당혹스러워하는 분위기예요.
예, 예.
그리고 아시겠지만 이게 과거사 진상조사위원회에서 재조사한다고 발표했는데 좀 약간 흐지부지된 측면이 있죠.
예.
진상조사위원회에서 조사를 한다는 건 처벌이 좀 힘들다는 뜻입니다. 일단 공소시효 문제나 이런 걸로. 그래서 이제 그 당시에 국가기관이 뭘 잘못했던가를 확인해서 진실을 조명하겠다라는 취지로 나온 게 진상조사위원회인데 지금 사실상 그게 스톱이 돼 있는 상황인데 이제 검찰 입장에서는 이것도 해야 될 상황으로 좀 전개될 가능성이 있거든요. 지금 벌써 지금 오늘 하루 종일 지금 이인규 전 중수부장에 관련된 얘기가 뭐 인터넷에 지금 도배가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다면 또 그 당시에 진상이 뭔가에 대해서 궁금증을 갖고 계신 국민들도 많으실 거고 또 검찰 입장에서 이거 안 움직일 수도 없는 상황이라 좀 난감해하는 것 같고요. 근데 문제는 이인규 중수부장이 이런 얘기를 하실 거면 그냥 한국에 오셔서 하시지.
그렇죠. 예.
굳이 그 먼 나라에서 하셔가지고 이거 확인도 못하게. 그래서 결국은 이거 만약에 진상조사를 해야 된다면 강제 소환은 힘들겠지만 이인규 전 중수부장도 이 조사 대상에서 피해갈 수는 없는 상황이죠.
그럼 뭐 명백한 것 같고요.
이인규 부장부터 해야죠, 사실.
그렇죠.
예.
거기가 출발인데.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월드컵이 한참입니다만 멕시코전도 패함으로써 16강 진출 희망은 사실은 거의 날아갔다.
많이 떨어지긴 했는데 그 독일을 2대 0으로 이기면 올라갈 수 있습니다.
예. 아, 그 외국 도박사들이요.
네, 근데 7대 0으로 <laughs> 독일이 한국을 네.
예. 독일이 7대 0으로 이기는 게 더 확률이 높다. 뭐 이렇게 얘기하던데. 어쨌든 예.
그래도 공은 둥그니까요.
예, 예. 그래서 그런지 경기력이 한국 축구력 경기력이 실망한 많은 팬들이 청와대 국민청원을 했는데 축구협회 회장으로 차범근 씨를 모셔라.
네.
예.
이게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바로 우리 이웃인 일본은 지금 1승 1무로 16강 진출 굉장히 유력한 상황이 되고 있고요.
예, 예.
우리나라는 그와 정반대로 경기력도 굉장히 무기력했고, 근데 이 모든 게 선수들 탓을 하면 안 된다는 게 일단 첫 번째인 것 같아요.
예.
우리나라 축구협회가 그동안 엄청나게 많은 지적을 받아왔습니다.
예.
너네들끼리 짬짜해서 뭐 하는 거냐.
음.
그다음에 또 무슨 특정한 학교 출신들만 선호를 하고 선수들도 그런 학연 위주로 막 뽑고 이제 그런 문제들이 발생을 하면서 굉장히 축구협회에 대한 불신들, 국민들의 불신이 커졌는데 이번에도 월드컵 준비하는 과정에서 보시면 원래 슈틸리케 감독이 있다가 이제 지금 경기력이 떨어지니까 감독 바꾸자 그래서 여러 감독 물망에 오르다 갑자기 이제 급하게 이제 신태용 감독이 월드컵 대표팀 맡아서 예선은 통과하고 지금 월드컵 본선을 갔는데 그 과정도 사실 슈틸리케 감독에 대한 지원도 부족했다는 얘기도 들리고 이제 그러니까 결국 이게 우리 선수 탓을 할 게 아니라 이거 진짜 구조적으로 우리나라 축구 전체를 이제 해 나가야 하는 축구 협회가 잘못됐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서요.
음. 음.
정말 우리나라 축구를 진정 사랑하는 분을 축구협회 회장으로 모시자.
음.
그래서 차범근 전 감독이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거죠.
축구협회가 적폐의 본산이다.
네, 맞습니다.
책임지려 하지 않는다. 뭐 이런 얘기 같아요. 이런 얘기 같은, 예.
예, 제가 보기에도 사실 그런 지적을 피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사실 그동안 축구협회의 행동을 보면은 사실 축구협회가 모든 축구 대표팀의 어떤 경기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기본적인 어떤 베이스를 깔아줘야 되잖아요. 근데 기본을 제공해줘야 되는데 그런 것 없이 모든 것을 다 감독한테 맡겨 전적으로 맡겨두고 성적이 안 나오면 감독을 교체하는 것으로서 책임을 다한 것처럼 그렇게 했었고요. 그다음에 그렇다고 해서 감독한테 전권을 주느냐? 아니거든요. 선수 선발과 관련해서 계속 개입을 하고 그 개입 때문에 항상 감독하고 특히 외국인 감독하고 축구협회 그 수뇌부진하고 갈등이 계속 벌어졌던 것도 있었고 이런 상황을 볼 때 사실 축구협회가 제대로 해준 것도 없으면서 맨날 꼬리 자르기만 하고 책임만 누구한테 떠넘기려고 하고 있지 않느냐, 희생양을 만들고 있지 않느냐라는 지적을 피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예. 예. 물론 축구 팬들이 화가 나서 이렇게 청와대 청원도 하겠지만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한 것 같고요. 왜냐하면 이게 지금 현재 회장이 정몽규 씨잖아요.
네, 그렇죠.
예.
투표로 선출된 사람이거든요.
그렇죠.
투표로 선출된 사람 어떻게 강제로 내리게 하고 누가 임명한단 말입니까? 이게 현실적으로 좀 불가능할 것 같다.
아니, 그러니까 일단 정몽규 회장이 이제 전체적으로 개혁에 앞장을 서야죠, 본인이.
예. 예, 예.
지금 뭐 그 정몽규 회장을 문제 삼는 것보다 그 밑에 수뇌부들도 문제 삼는 경우가 많아요.
예.
누군가가 특정한 사람이 좀 권력을 쥐고 선수 선발부터 모든 과정에 개입을 한다는 얘기는 많이 나와 있었고, 조금 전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처음에 감독을 예를 들어서 잘못 뽑았어요. 그리고 그 감독에 대해서 제대로 지원도 하지 않았어요. 그러면 잘못 뽑은 축협 책임이 일단 제일 크죠. 근데 딱 그 이후의 태도를 보면 일단 경기력이 나쁜 감독에게 모든 비난을 몰아세우고 교체하고 그리고 그 다음에 다른 감독이 들어와도 그 경기 운영부터 모든 거에 다 개입을 하니까 제대로 하기 쉽지 않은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 옆에 일본도 마찬가지. 일본은 얼마 전에 외국인 감독이 경질되고 일본도 그 자국 대표팀 감독이 일본인입니다, 지금. 근데 지금 일본 경기하는 거 보세요. 그러니까 그런 거 보면서 반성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사실 정몽규 회장의 책임을 묻기가 어려운 것이 솔직하게 말해서 정몽규 회장은 축구협회에 돈 대주는 사람이잖아요. 엄밀하게 말해서. 물주지 않습니까?
아.
정확하시네요. 제가 그 얘기를 하고 싶었는데.
그런데 이게
발언 좀 조심해 주세요.
<laughs> 근데 어떻게 이분은 실컷 자기는 실컷 이렇게 지원해주고 돈도 대줬는데 왜 책임을 지게 됩니까? 사실 그런 부분에서는 정작 책임을 져야 될 사람은 다른 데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지금 뭐 축구협회장으로 데려와 주세요라고 하는 차범근 감독 같은 경우에도 중도 경질됐으니까 대회 도중에 말이죠.
예, 98년 프랑스
네, 그렇죠.
예, 예.
월드컵 때 5대 0으로 졌었죠.
네.
당시 네덜란드 감독이 히딩크였습니다.
네덜란드 그렇죠. 히딩크였죠.
그러니까 책임질 사람이 책임지지 않고 책임져야 되지 않을 사람이 책임진다. 뭐 이런 것 때문에 지금 팬들이 분노한 것 같고요. 알겠습니다. 다음 봅시다. 군 복무 중인 빅뱅의 지드래곤, 군병원 특혜 의혹. 이건 또 뭡니까?
예, 그 권지용 씨죠. 권지용 일병입니다. 현재 국군 양주병원에 입원해 있는데 대령실에 있다라는 겁니다. 대령이 입원할 수 있는 1인실에 들어가 있다는 내용인데요. 여기서는 뭐 보도된 내용만 보면 그렇습니다. 권지용은 군에서도 일병이 아니라 스타였다. 실제 그의 병원 생활은 별급이다. 뭐 대령실에는 에어컨, 냉장고, TV가 다 갖춰져 있다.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그러면 1인 병실을 지금 쓰고 있다.
네.
아주 저기 뭐 냉장고도 있고 TV도 있고 이렇게 이런 게 좋은. 근데 보통은 그러면 병사들은 1인실을 쓸 수 없나 보죠?
아니 1인실이 문제가 아니고요.
예.
저기 군 병원에 가서 치료받는 것 자체가 사실 쉽지가 않죠.
아, 그래요? 예.
군의관 찾아가서 좀 진료를 받으려고 해도 자칫 잘못하면 고참들한테 지켜가지고 엄살 부린다는 욕먹기가 딱 좋은 판에 어떻게 1인실을 감히 꿈을 꾸겠습니까?
그러면은 특혜 의혹이 불거질 수밖에 없을 텐데. 예.
근데 이제 이런 건 있어요. 지금 현재 이제 YG 측하고 이제 그 군 측에서 하는 얘기는 1인실은 1인실인데 대령실은 아니다.
예.
양주병원에는 대령실 자체가 존재하지 않는다.
그리고 일단 확인해 보니까 뭐 지드래곤이 더 특혜를 받는 건 없더라. 예를 들어서 휴가를 내고 그 기간을 쓰고 있고 면회 시간도 일반 병사와 동일하게 하고 있다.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뭐 지드래곤이 1인실이 아니라 4인실, 6인실, 8인실에 있으면은 다른 환자들이 안정이 되겠냐. 근데 저는 그 부분은 좀 이해돼요. 그 부분은.
예,
그러니까 이제 그래서 우리는 특혜를 받지 않았다는 취지로 얘기를 하고 있고, 뭐 사실 그 지드래곤이 그 발목 불안정증이라고 원래 춤 잘 추잖아요.
예.
이게 그 군대 가기 전부터 좀 있었던 건데 이제 그것 때문에 뼈 조각 제거하고 인대 재건 수술을 받은 것이기 때문에 이거를 지금 특혜 논란으로 가는 것은 부당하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도 1인실이라는 게 조금
글쎄 대령실이 존재 안 한다는 건 사실 맞아요. 그런데 1인실에 지금까지 제가 병사가 1인실을 사용한 사례는 제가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면은 뭐 한편으로는 이해하는 측면도 있다. 왜냐면 뭐 4인실, 6인실, 다인실 썼었는데 뭐 면회객 오고 하고 하면 뭐 소란이 생기니까.
그럼 난리 나죠. 예.
그런데 지금 문제를 삼는 이유는 연예인들의 군 특혜 문제가 한두 번이 아니기 때문에 때만 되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뭐 연예인들 하면 군대 가서도 특혜를 받는다라는 사람들의 인식이 굳어졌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런 거죠. 예.
지난 2월 달에도 가수 겸 배우 이준 씨 공황장애로 육군 현역에서 보충역으로 편입했죠.
예.
그 이후도 뭐 또 2AM의 임슬옹 씨, 또 그 뒤에 뭐 계속 하여튼 무언가 연예인들이 군대를 가면 쉽게 나오거나 뭐 무언가 좀 특혜를 받거나 이런 내용들이 나오다 보니까 더 불신을 하는 것 같고요.
예, 예, 예.
저도 대령실이 아니라면 전 이거는 좀 이해해 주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여기까지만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백성문 변호사, 아시아경제 장용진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